네, 이안주택TV입니다. 여름 휴가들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다들 휴가철 안전 유의하시고 즐거운 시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지난 칠월 십팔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한 주간의 부동산 흐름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국입니다. 서울 둘 다 빠지고 있고요. 경기도 마찬가지고 인천도 마찬가지, 세종과 대전 그리고 대구 모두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는 하락을 하고 전세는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울산도 흐름을 같이 합니다. 광주 같은 경우에는 어, 하락으로 돌아서는 거 아닌가라는 시그널을 확인했었는데 지난 한 주 또 상승했음을 확인되고요. 강원도 여전히 가고 있고 충북 지역 둘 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충북 하락하고 있고 충남은 매매가의 상승, 경북도 매매와 전세 상승 확인되고요. 경남은 매매 상-, 하락, 전세 상승 확인됩니다. 전북 둘 다 상승 확인되고 전남은 하락 확인됩니다. 서울 볼까요? 서울에서 매매가 상승 지역은 서초, 그리고 광진, 영등포, 그리고 관악, 구로 등지가 확인되고요. 나머지 지역은 모두 하락입니다. 특히나 뭐 동작, 양천, 성북, 서대문, 강서, 노원, 강북 등의 경우는 하락세가 아주 크네요. 하락세 크고, 어, 전세가 상승을 이어가는 지역도 드뭅니다. 마포하고요. 그다음에 양천, 노원을 제외하고는 모두 전세가가 하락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도인데요. 경기도는 더 심해졌네요. 저번 주보다 더 심해졌고, 안양 같은 경우에는 야, 하락폭이 정말 큽니다. 의왕도 그렇고 화성도 그렇고요. 오산 그리고 일산 동구 큰 하락 보이고 있는 거 확인됩니다. 광명도 마찬가지고요. 반면에 과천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임장들 다들 가보고 계시죠. 매매가는 하락, 전세가는 상승하는 지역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천. 과천 매력 있죠. 그리고 용인 처인구 같은 경우에 전세가가 약간 상승을 했고, 동두천의 전세가 상승 큽니다. 그리고 평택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상승을 했고요. 이천도 둘 다 상승했습니다. 둘 다 상승한 지역은 평택과 이천만 확인되고, 안성이 매매가는 하락, 전세가 상승으로 돌아섰네요. 자, 나머지 지역은 전 지역 다 빠지고 있습니다. 인천도 마찬가지로 저번 주에 있어서 하락장을 점점 이어가고 있고요. 강원도는 반대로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종, 대전 마찬가지로 다 빠지고 있고요. 대덕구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 상승이 확인됩니다. 충북 지역 같은 경우에는 흥덕이 매매가 많이 빠졌네요. 상당도 많이 빠졌고, 충주와 제충주가 아, 매매와 전세 모두 상승하고 있는 거 확인되고요. 서원구 전세 빠졌고, 상당구도 전세 빠졌고, 흥덕구가 전세 상승하고 있고요. 청원구가 전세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흥덕구, 그리고 청원구는 갭을 줄이는 형상이네요. 임장들 한번 들러봐 보시기 바랍니다. 천안도 다 빠지고 있고요. 아산이 매매가 상승, 서산이 매매가 전세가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논산도 마찬가지고요. 대구 같은 경우에는 달서구는 점점 더 깊이를 더해가고 있고 중구도 더해가고 있습니다. 하락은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경북 지역들 포항 남구가 매매가 상승, 전세가가 많이 올랐네요. 포항 북구 같은 경우에 매매가는 변동 없고 전세가만 상승을 했고, 구미 같은 경우는 매매 전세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김천이 쉬었다가 잠시 또 올랐네요. 부산 수영구하고 해운대 점점 더 깊게 빠지네요. 점점 더 깊게 빠지고 있고, 사상구하고 사하구가 지난 한 주 상승을 이어갔네요. 강서구가 매매는 빠지고 있고 전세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남구가 둘 다 약간 올랐습니다. 동구 전세가 올랐고요. 나머지 지역들 하락 아니면 보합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지난주와 이어서 마찬가지로 북구하고 울주군이 매매는 빠지고 전세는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동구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많이 빠졌네요. 자, 경남 지역들 창원 성산 같은 경우에 매매 빠지고 전세 오르고 있습니다. 갭 붙고 있고요. 창원 진해 같은 경우는 양쪽 다 오르고 있습니다. 양쪽 다 오르고 있고, 양산이 양산도 이제 매매가 빠지네요. 전세가 오르고 있고, 김해도 마찬, 김해는 둘 다 빠지고 있고요. 거제가 아무 반응이 없더니 매매와 전세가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경남 지역은 전세 상승, 경북도 전세 상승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광주입니다. 잠깐 쉬어갈 줄 알았던데 남구, 광산구, 동구, 북구 모두 매매가 상승한 거 확인될 수 있습니다. 광산구 같은 경우는 매매 전세가 모두 올랐네요. 남구도 마찬가지고요. 전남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빠지고 있고요. 광양 같은 경우에는 깊이가 큽니다. 전주 같은 경우에는 덕진구가 매매 그리고 전세 모두 상승을 했는데 매매 상승이 크네요. 익산이 매매가가 상승했고, 군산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가 빠지고 전세가가 오르는 모습, 갭이 줄어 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매매 지수 볼 텐데요. 전반적으로 전국의 매매 지수는 다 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락으로 가고 있고, 광주 같은 경우에 매매 지수 약간 상승을 했고요. 이제 지방 지역들도 보면 충북 빠지고 있고, 경남도 조금 빠졌고요. 전남도 약간 빠졌네요. 나머지 지역은 소폭 상승, 전북은 좀 올랐고요. 강원도도 올랐습니다. 자, 증감률을 보면 광주가 그래도 상승세를 약간은 이어가고 있고요. 전북과 강원 이 상승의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경남이나 경북 같은 경우에는 상승은 이어가고 있지만 그 높이가 상당히 뭐 큰 변동은 없습니다.
전세지수는 기타 지방을 제외하고 나머지 지역들은 모두 하락했다고 확인이 되고, 부산이 약간 올랐네요. 전세지수 부산이랑 광주, 울산이 약간 올랐고, 지방 도시들은 충북이, 충북이 좀 내렸고요. 나머지 도시들은 전세지수가 약간 상승한 거 확인됩니다. 강원이 계속 올라가네요. 그죠? 전체적으로 보면 부산, 울산, 아, 부산, 울산, 광주가 전세지수가 약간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나머지 지역들은 다 하락인 거 확인됩니다. 기타 지방에서는 강원도 혼자 가고 있고요. 전북, 경남, 경북이 상승을 약간씩 이어가고 있네요. 이제 심리적인 부분을 봐야 되겠죠. 심리적인 부분은 대부분 지역이 매수 우위 자, 지수 자체가 다 빠지고 있어요. 세종이 약간 올랐고 울산이 약간 올랐고요. 반면에 충북이 약간 올랐고 지-, 기타 지방에서는 경북이 올랐고요. 제주가 많이 빠지네요. 그죠? 그래서 충북 지역하고 경북 지역을 제외하고 매수 우위 지수 자체는 다 빠지고 있다. 기타 지방에서는 대주가 크게 빠지고 있는 거 확인됩니다. 전북도 마찬가지고요. 전부 기준점 아래고요. 지방 도시들이나 몇몇 이어가고 있는데 지방 도시들도 다 빠지는 분위기죠. 전세 수급 관련된 겁니다. 전세 수급 관련된 지수들도 모두 방향을 아래로 아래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광주 같은 경우에는 전세 수급이 크게 증가했고요. 지방 도시들도 다 빠지고요. 경북만 수급이 증가했다는 거 확인됩니다. 그래서 전부 기준점 아래로 가고 있고요. 기준점 위에 놓여 있는 지역은 경북만 남아있네요. 거래 자체는 거의 바닥이죠. 바닥으로 가고 있고 거의 없습니다. 경기 약간 상승을 했고 경북이 약간 상승을 했네요. 그리고 강원도, 전북 약간 상승했고 충북이 많이 빠지는 거 확인될 수 있습니다. 경남도 빠지고 전남도 빠지고 제주도 빠지고. 자, 거래 자체는 거의 바닥이죠. 바닥을 지금 거의 깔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주는 거의 거래가 이제 없고요. 충북도 뭐 일, 일대고 전세 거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 거래 수도권 약간 상승을 했고 서울, 인천, 그리고 울산이 전세 거래가 약간 증가했네요. 나머지 지역들은 빠지는 거 이제 눈에 보입니다. 죠 거래가 많이 빠지네요. 전남, 충남 약간 올랐고요. 네, 전세 거래 바닥을 갑니다. 충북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이에요. 우리 부동산 소장님들 다 굶어 죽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 전세가율 증가 현황 볼게요. 전세가율 경기 약간 올랐고요. 부산도 약간 올랐고 대구, 세종이 빠졌습니다. 대전 약간 올랐고요. 울산도 상승. 나머지 기타 지방들은 전세가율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매매가 하락, 전세가 상승, 요런 추이들이 전세가율을 상승을 시키잖아요. 아니면 같이 떨어지거나 같이 올라갈 때 높이 차이.
꼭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울산이 전세가율이 전세가 계속 상승하니까요. 매매가는 계속 빠지고 있고 전세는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니까 북구하고 울주군이었죠. 울주군 하고 강원도, 경남, 경북 나머지 지역도 올라가고 있고, 제주는 급하게 빠지고 있습니다. 그죠? 매매 전망 자체는 다 안 좋게 보죠. 울산만 상승을 할 거다라고 확인이 되고 나머지 지역들 큰 폭 하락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다 받고 있죠. 그죠? 울산을 제외하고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매매를 올리는 요 영향은 아마 그 전세가율 상승에 따른 영향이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해봅니다. 전세 전망도 마찬가지로 전세 전망은 모든 지역이 큰 폭 하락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네요. 아, 그래프가 뭐 살벌합니다. 자, 이제 구단위로 한번 볼 거예요. 구단위로 구단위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구단위로 보면 뭐 서초도 매매는 뭐 유지가 되고 있는데 강남이 약간 빠지고 있고요. 오르다가 서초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 상당히 급하게 오르다가 또 빠지고 있고요. 나머지 지역들 다 빠지고 있습니다. 송파도 빠지고 강동도 빠지고 용산, 종로 이어가고 있고요. 요쪽 서울 도심 쪽은 서대문구를 제외하고 매매가는 음, 대부분 유지되고 있다. 관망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세 같은 경우에는 서대문구 많이 빠지네요. 서대문구가 매매, 전세. 그 다음에 은평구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종로도 좀 빠지고 있고요. 서남권입니다. 금천구하고 영등포구가 눈에 들어오네요. 동작구가 빠지고 나머지 다 빠지네요. 그죠? 나머지 다 빠지고요. 영등포구에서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갈까요? 강서는 돌아섰고요. 금천 유지되고 있고 동작 빠지고 관악도 빠지고요. 광진구 혼자 갑니다. 동부권에서는 광진구 혼자 매매가를 이어가고 있고, 자, 성동구가 약간 올라가고 있네요. 성동구 약간 오르고 있고요. 나머지 지역들 다 하락이나 유지 확인됩니다. 도봉구가 전세가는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네요. 도봉구는 전세 상승이 높고 매매가는 하락되고 있습니다. 확인하시고요. 강북구 상승을 꺾었고요. 성동구가 전세 또 많이 빠지네요. 매매가는 약간 상승인데 전세 상, 전세 하락이 눈에 띕니다.
분당구만 가네요. 분당구만 가고 있고, 눈에 들어오는 지역 있죠. 과천. 오, 전세가 미친듯이 오르고요. 매매는 빠지고 있습니다. 임장 꼭 가세요. 과천 갑시다. 중원구 다 빠지고 있고, 수정구는 가격은 유지되고 있네요. 어느 정도 선에서 멈췄다고 봐야 되겠네요. 자, 안양 많이 빠지고 있죠. 의왕이나 동안구 급히 빠지고 있고요. 군포 그리고 만안구도 다 빠지고 있습니다. 처인구, 기흥구, 수지구 요 모양대로 계속 그냥 갈 것 같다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계속 그렇게 가고 있네요. 그죠? 처인, 기흥, 수지. 수원은 여전히 계속 빠집니다. 여전히 계속 빠지고 있고 전세도 빠지고 있고요. 팔달구가 가격은 유지되고 있는 반면에 전세는 이제 하락으로 돌아섰고 권선구도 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전세는 다 빠지네요. 그죠? 경기 서해안권 안성 평택이 가격 오름이 꺾였죠. 꺾였는데 전세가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요쪽 지역 두 군데도 한 가봐야 되겠죠. 안성과 평택 임장 가자. 이제 분위기 파악하러 가셔야 되겠죠. 동부권은 이천만 혼자 계속 가고 있습니다. 파주하고 일산 서구 유지되고 있고요. 파주 전세가 빠지네요. 일산 서구는 전세가가 상승을 하고 있고 매매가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머지 지역도 다 빠지고 있고요. 양주는 큰 폭 하락 계속 보여주고 있고 의정부도 큰 폭 하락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동두천, 동두천의 가격 변동은 없는데 전세 상승이 눈에 띄죠. 동두천이. 동두천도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동두천 챙기시고, 다음 인천입니다. 인천 다 빠지고 있는 거 눈에 확실히 보이시고요. 연수구 크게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제주는 흐름을 뭐 아예 멈췄고요. 포인트로 다시 어, 이에스씨를 눌러본네. 자, 부산 동부 권역이나 제주 권역은 다 그냥 스테이 아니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해운대가 계속 말서 떨어지고 있는 거 눈에 띄네요. 해운대구 가격이 많이 빠지고 있다. 전세도 빠지고 있고요. 남구가 전세가가 지금 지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서부산권입니다. 올라가던 북구도 이제 꺾였고요. 사상구하고 영도, 사구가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 보입니다. 전세가는 북구 같은 경우 올라가다가 이제 꺾였고요. 서구도 올라가다가 꺾였어요. 사상구, 사상구하고 강서, 그리고 사하구가 전세가 상승을 했네요.
대구는 아 미친듯이 계속 빠집니다. 계속해서 빠지고 있고, 야, 달서구는 진짜 답이 없네요. 달서구, 수성구도 많이 빠졌고요. 대전입니다. 동구 가격 이어가고 있고, 대덕구 빠지고 있고요. 중구도 빠지고 있습니다. 다 빠지고 있고, 대덕구가 전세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네요. 대덕구 전세가 오르고 있고, 가격은 매매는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대전은 대덕구 체크하시고요. 울산입니다. 울산 얘기했지만 가격은 다 빠지는데, 가격은 다 빠지는데, 아, 이 포인트가 자꾸 꺼지네요. 가격은 자꾸 빠지는데 전세가 오르는 두 지역, 북구와 울주군. 울산 북구와 울주군 체크하시고요. 광주 같은 경우에는 흐름을 좀 꺾을까 예측을 했었는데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다시 오르고 있고, 전세가 같은 경우에는 다 스테이네요. 그죠? 아, 강릉, 원주, 춘천은 끝날 줄을 모르네요. 끝날 줄을 몰라. 하고 충북 지역 같은 경우 충주가 혼자서 잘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세 뛰는 거 보면 충주하고 제천, 제천이 가고 있고요. 흥덕구, 상당구 가격은 다 빠지는데 흥덕구 가격 오르, 아, 전세, 전세 상승하고 있고, 서원구는 오르던 전세가 지난주 주춤했습니다. 상당구 빠지고 있고요. 청원구가 전세가 올라가고 가격은 유지되고 있네요. 그러면 청주 같은 경우에는 어디입니까? 이제 흥덕구랑 청원구 체크하시고, 그죠? 충주, 제천 여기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충남 같은 경우에는 봅시다. 아산이 약간 상승을 했고요. 나머지 지역들, 천안 지역들은 그냥 가네요. 그죠? 그냥 가고 있고, 서산이 매매, 전세 모두 상승하고 있고, 논산도 그렇습니다. 아산이 전세가가 스물스물 스물 스물 스물에서 올라오고 있고요. 매매가도 스물스물 스물 스물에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은요, 안동, 구미 약간 상승하고 있고, 김천이 약간 상승했네요. 포항 북구라든지 경산, 포항 남구는 가격은 멈춰 있습니다. 가격은 멈춰 있고, 구미와 포항 북구, 경산, 그리고 포항 남구 전세가 상승 확인됩니다. 경북 지역들은 전세가 상승이 눈에 확 들어오죠. 경북 지역들 전세 상승, 가격은 흐르고 있고요. 경남도 마찬가지로 양산은 이제 꺾, 양산도 이제 가격은 꺾었고요. 통영, 거제, 김해는 착륙 중입니다. 계속 소폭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고, 진주는 작지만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네요. 전세 상승은 멈췄고요. 진주가 양산 오르고 있습니다. 자, 경남 양산이 매매가가 빠지고 전세가가 오르고 있는 지역 확인하시고, 멈춰있던 거제가 약간씩 움직였네요. 약간 움직였습니다. 약간. 다 창원 지역입니다. 가격들은 다 멈춰섰어요. 가격들은 멈춰섰고, 전세들도 진해가 그래도 조금 계속 이어가고 있고, 성산, 의창이 약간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세. 자, 매매 가격 창원 같은 경우에는 자, 성산, 의창, 진해가 매매는 스테이고 전세가 오르고 있다. 체크하시고요. 자, 전북 같은 경우 군산은 가격을 틀었고요. 자, 익산, 완산구, 덕진구 모두 가격 상승 보여주고 있고, 전세 흐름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죠? 완만해졌고, 전남 같은 경우에는 모두 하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 증감률 보면 시퍼렇죠. 시퍼렇고, 자, 강원도, 충남, 경북 정도가, 어, 경북 정도가 그나마 핏기가 좀 남아있네요. 익산하고 전주, 덕진, 충주 확인되시고요. 부산 사상구가 한 주 갑자기 상승을 했습니다. 강원도 여전히 가고 있고요. 나머지 지역들 아, 핏기를 잃고 점점 멍이 들어갑니다. 전세도 마찬가지고요. 세종이 많이 빠졌네요. 하고 부산, 울산, 광주, 경남, 경북 정도, 전북 정도가 약간의 상승 혹은 보합장인 거 확인됩니다. 서울이나 경기 지역에 매물이 조금 소진이 됐네요. 소진된 거 확인되고 있고, 대구는 점점 늘어나고 있다. 부산도 늘어나고 있다. 확인됩니다. 강원도 늘고 경북, 전남, 전북도 매물이 점점 느네요. 전세 매물, 자, 대구 동구와 서구, 대구 동구하고 서구가 매물이 좀 해소가 된 것 같고, 제주, 서귀포, 순천, 익산, 전주, 천안 동남구, 그 다음에 청주들, 어, 전세 매물이 조금 소비되고 있는 거 확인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강릉이 여전히 매매 랭킹에서는 탑을 찍겠네요. 그 다음 충주, 부산 사상구가 갑자기 뛰어들어왔어요. 부산 사상구가 갑자기 뛰어들어왔고, 사하구도 갑자기 뛰어들어왔네요. 자, 흐를 것 같던 광주 약간 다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전세에서는 눈에 띄는 게 동두천이네요. 아까 그래프 보셨잖아요. 뭐 코브라 목처럼 튀어오르고 있던데요. 그거 확인되고, 시계열에서 보면 전반적으로 파란색이 많이 보입니다. 그죠? 전체 지역으로 보면 파란색들이 많이 보이고 아직 붉은색을 유지하고 있는 곳이 광주, 그 다음에 충남, 강원, 경북, 전북 정도가 확인됩니다. 구별로 보면 서울도 경기도 보면 경기도권이 파란색이 정말 많이 보인다. 그죠? 서울의 성동, 그 다음에 광진 같은 경우는 아직 붉은 기운이 확인되고요. 아, 나머지 경기 지역들은 파랗습니다. 이천만 혼자 가네요. 이천만 혼자 가고 있고, 자, 오 대 광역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전 일찌감치 빠졌고요. 부산은 이제 뒤늦게 빠지고 있다라는 거 확인되고요. 광주, 광주는 아직 피, 핏빛, 핏빛을 보여주고 있고, 울산, 울산은 이제 또 울산도 많이 빠지고 있다는 거 확인되고요. 제주도 빠지고 있군요. 지방 지역들은 아직 붉은 기운들이 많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인 하락의 분위기다 보니까 이 부분도 곧 뒤따라가지 않을까 예측들을 다 하고 계시죠. 자, 전세도 마찬가지고요. 자, 서울 경기권들 많이 빠집니다. 이천만 혼자 가고 있는 거 확인되죠. 동두천이 전세 상승, 어, 눈에 띄네요. 진짜 눈에 띄네요. 하고 오 대 광역시들 점점 푸른색으로 바뀌고 있고요. 지방도시들은 아직까지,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모양새 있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투자자 유형별 거래량을 보니까 제일 많이 들어간 데가 천안, 청주, 천안도 서북구 많이 들어갔네요. 천안, 그러니까 천안, 서북구, 청주, 그리고 김포 들어갔고요. 전주, 아산, 원주, 창원, 평택, 원주, 아산, 김해, 경기 고양, 충주, 서울 동작구가 들어왔습니다. 서울에서 드디어 동작구. 자, 지방거래에서는 역시 천안이 천안, 청주, 전주, 김포, 창원, 김해, 원주, 양산, 군산, 포항, 평택 순으로 가네요. 경북, 구미, 경북권, 전라도, 충청도권 확인됩니다. 서울에서는 경기 고양에 투자를 많이 했네요. 개인별로. 그 다음에 충주, 천안, 의정부, 청주, 고양 덕양구, 그 다음 평택, 이렇게 투자들 많이 들어갔고요. 자, 천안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증감 정도를 보면 순위야 천안, 청주가 윗선에 있고 전주도 윗선에 있는 건 사실이지만 대부분 증감 내용을 보면 대부분 빠졌고요. 서울 동작구, 이야, 서울 동작구가 급증해서 올라왔습니다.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서울 동작구.
<clears throat> 외지인 거래량 상위 보면 천안, 청주, 김포, 전주, 아산, 원주, 창원, 평택, 고양, 김해, 충주, 동작 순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 남은 한 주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부동산은 자꾸 하락하고 있고, 일단 뭐 저희는 지금 휴가 중이고 좀 잊어버리시고 휴가 기간에 시원한 에어컨 바람 밑에서 어, 하락장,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지역들 아니면 전환을 앞두고 있는 지역들 공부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